우리 무인 헬리콥터나 유인 헬리콥터, 이 헬리콥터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우선 헬리콥터를 보면은
헬리콥터 몸체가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이 헬리콥터 몸체 위에 이렇게 보면 이 로터가 회전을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 회전하는 거는
좌로 회전하는 헬리콥터도 있고 우로 회전하는 헬리콥터도 있어요. 그래, 하여튼 뭐 우로 하든 좌로 하든 이 회전면이 회전을 해. 이게 이제 팽글팽글팽글 돌면은 이 기체가 작용에 따라 가지고 기수가 우로 이렇게 움직이라는 거. 작용에 따른 반작용, 이걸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헬리콥터에서는 이 작용에 따른 반작용, 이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. 꼬리 날개를 이렇게 장착했어요. 이 헬리콥터들, 이건 이제 원콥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 다음에는 하나의 축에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같이 있는 거. 이런 걸 보면은 이 토크를 상쇄시키면 어떻게 하냐면은 밑에 것이 좌로 이렇게 돌면은 위에 것은 우로 돕니다. 이렇게 해서 토크를 상쇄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떤 헬기입니다. 제가 앞뒤로 돼 있다고 했잖아요. 그죠? 앞뒤로 돼 있던 것이 어떤 헬기가 있었죠? 이렇게 보면은 이게 무슨 헬기입니까? CH-47 시누크라는 헬기죠. 이런 헬기 같은 경우는 앞에 것이 좌로 돌면은 뒤에 것은 우로 돌아가지고 작용에 따른 반작용을 상쇄시켜주는 거예요. 요 그림도 지난 시간에 제가 간단히 설명했는데 이제 정확히 이제 여러분들 이거 그림 보면은 충분히 이해 가실 겁니다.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자, 이 날개죠? 날개에서 이 전연 부위 정체점에서 부딪힌 공기가 위로 흐르고 아래로 흘러서 이 후연에서 만난다고 했습니다. 윗면을 흐르는 공기는 먼 거리를 가고 아랫면을 가는 공기는 짧은 거리를 갈 때 빨리 가야 되고 천천히 가야 될 때 날개 상하부의 공기 흐름이 달라지게 되는 이러한 것이 됩니다.